비전문 다큐멘터리 채널 꿈꾸는 레이먼티비의 레이먼입니다.
뭐야, 이게 성체인 거죠?
얘가 성체예요? 형님? 다 컸다 생각하시면 돼요.
얘네들은 합사를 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나 봐요.
네, 무리 생활하는 애들이라 잘 지내요.
얘는 먹이는 뭘 줘야 돼요?
귀뚜라미 진짜 극소 사이즈 pinhead급 애들 주시면 돼요.
혹시 pinhead도 여기서 판매를 하시나요?
저희는 pinhead는 따로 없어요.
아, 그래요?
지난주 사육장 구성을 완성하면서 안 쓰게 된 사육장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. 그중 하나는 새로운 주인이 생겼는데요. 지금 보시는 이십 큐브 사육장은 크기가 너무 작아서 제 기준에는 모호닝 게코를 키우기에도 좁다고 느껴져 고민을 하던 찰나 나테레리 게코란 녀석을 알게 되었고, 오늘 드디어 이 녀석들을 입양하게 되었습니다. 이미지로만 접했을 땐 모호닝 게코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모호닝 게코는 이 녀석들에 비하면 엄청 크게 느껴집니다. 이런 녀석이 활동성까지 매우 좋습니다. 빠르기도 빠르고 먹성도 좋아서 애정이 마구 쏟아집니다. 크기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잠시 손으로 비교해봤습니다. 이 녀석보다 더 작은 녀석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내에 들어와 있는 도마뱀 중에는 제일 작은 녀석 같습니다. 오랜만에 맞이한 새 식구라 그런지 마음도 풍성해지고 기분도 좋은데요. 아리를 입양하면서 새 식구는 들일 생각이 없었는데 녀석들을 돌보는 일이 이제는 꽤 익숙해졌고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겨서 추가 입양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 녀석은 하도 꼬물거려서 이름을 꼬물이라고 지었고, 이 녀석은 집에 오자마자 이러고 있어서 신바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꼬물이는 아직 먹이를 못 먹었는데 극소 사이즈 귀뚜라미도 조금 커 보입니다. 극소 중에서도 제일 작은 귀뚜라미를 찾아주니 이제야 먹습니다. 아무래도 pinhead를 주문해야겠습니다. 아직 적응 기간인 녀석들을 위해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쳐야겠는데요. 앞으로도 이 녀석들의 새로운 소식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